아, 내가 삼 년 내내 고민한 게 있어, 진짜. 이게 안 풀려. 아, 진짜로 이거는 고민을 해도 이게 답이 없어.
안녕, 나는 이공학번 일 학년 알파야.
나는 십구 학번 이 학년 현이야.
난 십팔 학번 삼 학년 순돌.
나는 무려 십칠 학번 사 학년 하나야.
가장 고등학교 때 고민이었던 건 이제 힙. 엉덩이가 공부를 하잖아? 그래서 살이 다 엉덩이로 가, 내가. 그래서 엉덩이 큰 게 굉장한 고민이었어.
아.
진짜로, 진짜로. 옷 이거 옆을 딱 보잖아? 아, 자세히 설명하면 좀 그런데 좀 그래. 진짜로 핏을 망쳐.
근데 난 이제 똥머리가 안 묶여서 좀 문제였어.
똥머리? 꼭 해야 되는 거야, 똥머리?
그러니까 내가 <laughs> 아니 그건 똥머리 안 써. 너 저로 가.
그니까 뭐 규칙이야?
이게 그건 아니었는데 내가 머리숱이 워낙 또 싹 부자다 보니까 머리가 좀 길면 똥머리가 안 묶여.
어. 음.
그러니까 난 똥이 점점 커지는 거야. 경민이는 엉덩이가 커지고 나는 이제 <laughs> 야, 이 왕궁쟁이야.
아, 왕똥이네. 근데 아니,
누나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고삼 때 가가지고 수능 만점 받으면 어떡하지? 항상 뭐 내신 올백 맞으면 어떡하지?
음, 음, 어떡하지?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학급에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하고 약간의 트러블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아.
나도 좀 비슷해. 사실 내가 뭐든지 다 열심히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친구들 눈에는 아 저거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막 졸라 막 이칸에 막 이렇게, 이렇게 보였었나 봐. 그래가지고 좀 약간 미운 털 박혔던 적이 있었는데 그 뒤로 약간 선생님들한테 농담도 치고 뭐 준비물도 까먹고 약간 이런 약간 헛똑똑이 이런 걸 좀 보여주니까 그때부터 인간관계가 잘 굴러가기 시작했다.
뭐 서울대 갈 수는 있을까?
음.
뭐 간다고 내가 뭐 인생이 달라질까? 평생 공부하면서 이러고 살아야 되나? 부모님을 평생 먹여 살 수 있을까? <laughs> 이런 고민도 하고.
와우. 이게 순돌이가 생각이 깊네. 상당히 깊어서 약간 내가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레벨까지 갔다.
아니, 아, 이게 얼굴이 노안이니까 생각도 노안이.
어.
체육 시간에 농구할지 축구할지 아니면 매점 가서 뭐 먹을지 뭐 이런 고민도 했었다.
어. 농구했어, 축구했어? 왠지 제가 맞춰보자면 농구했을 것 같아.
오, 둘 다 했는데요. <laughs>
에이.
대학교에 딱 들어와서 생긴 고민은 교복의 상실. 그러니까 옷을 내가 삼백육십오 일 어디 나가려고 하면 내가 챙겨서 입어야 돼.
그지, 그지.
이게 경우의 수가 장난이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름은 그래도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슬리퍼.
그지.
근데 겨울 돼봐 이제.
아래, 겉에, 바지, 나, 양말. 그지, 그지.
신발 딱 챙기니까 엄청 귀찮더라고. 사람들이 놀리더라고. 진짜 사람들이 옷 못 입는다고. 근데 돌이켜보니까 내가 좀 옷을 대충 입더라고.
아, 경민이가 옷을 입긴 입어요. 입긴 입는, 어.
아, 근데 입긴 입어. 나체로 다니진 않는데 이게 입기가 귀찮다는 거지.
그러니까 옷을 못, 못 입거나 안 입는 게 아니라.
<laughs> 그리고 또 다음 고민은 이제 돈, 먹는 거랑 교통비.
응.
고등학교 때는 급식비를 내가 안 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실감을 못해. 근데 그치, 그치.
내 돈 아니지. 어.
대학교 와보니까 퍽퍽 나가. 잔고가 팍팍 떨어지고, 그리고 이동하는 것도 돈이야.
장난 아니야, 진짜.
청소년 때는 기숙사 학교였어가지고 등교할 때 버스를 탈 일이 없거든.
맞아.
대학교 와보니까 와, 이동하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그건 또 내가 다 지나오고 이제 <laughs> 느낀 건데.
아, 컨셉 확실하다 누나 오늘. <laughs>
<clears throat> 새내기만의 고민이 아니고 평생 안고 간다.
음. 아, 옷 입는 거랑 식비야.
요즘 진짜 많이 하는 고민이 내년이면 이제 스물세 살이 되고 난 삼 학년이 되고 또 이제 반수를 했으니까 대학에 들어온 지 이제 사 년째가 되고 나이 먹는 게 두려워지기 시작한 것 같아.
음. 음. 참 안녕.
나, 나 무려 스물넷. 지금 내 앞에서 이런 얘기를 이제 나도 스물셋 될 때 괜히 마음 센치해져가지고 막 아이유 스물셋 이런 거 막 프로필 뮤직 해놓고 막 아, 나 왜 갈대 같을까? 왜 난 돈도 벌고 싶고 왜 사랑도 하고 싶고 왜 그럴까? 나 그런 고민 많이 했었거든.
그치.
그래서 너무 추억이 새록새록 너무 기...
아, 내가 삼 년 내내 고민한 게 있어 진짜. 이게 안 풀려. 오늘 뭐 먹지? 아 진짜로 이거는 고민을 해도 이게 답이 없어 맨날.
어. 어.
그냥 어찌됐든 뭘 먹긴 먹는데 항상 고민해 진짜.
어, 그치, 그치. 어. 오늘 저녁은?
나 정말 안 그래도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아 삼겹살을 배달시켜 먹을까 아니면 오랜만에 호화스럽게 치킨 먹어볼까.
너무 좋아해.
인간관계? 네, 나 없어요. 인간관계 고민거리. 뭐 인간이 있단 말이지 주변에. 없어요. 내 몇 없는 친구 중에 한 분이 인사하세요 여러분. 여기 두 분, 두 분 계시네. 진짜 없어요.
아니, 난 이 학년 넘어가고 이 학년 끝나면서도 느끼는 건데 확실히 대학의 인간관계는 수단적 인간관계도 많은 것 같아. 어, 가까운 진짜 친밀한 인간관계도 많은데 뭐 나는 일례로 뭐 일 학기 때 친했다가 이 학기 때 멀어진 애들도 있고 일 학기는 아예 몰랐는데 이 학기 와서 정말 베프가 된 적도 있고 이렇게 좀 복잡하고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들을 겪으면서 학년이 지날수록 참 대학의 인간관계가 쉽지 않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나 같은 경우도 뭐 일 학년 때는 와랄랄랄랄라 막 이래, 이렇게 다녔던 애들이 이제 이 학년 가면은 좀 생각보다 약간 모래알처럼 샤샤샤샤.
맞지, 와랄랄라지. 어. 맞아, 맞아. 씁쓸하지.
그게 또 어른이 됐다는 또 증거지 또.
어, 이제 연애를 나는 언제쯤 다시 할 수 있을까.
음. 그치, 나도 이제 삼 학년 때쯤에 나는 내 인생의 고민과 이런 게 연애를 안 해서 그렇다.
음. 어,
그래서 연애를 해봤는데 이게 연애를 해도 인생 고민은 똑같더라.
오, 괜찮네. 아,
재밌긴 해. 재밌어. 자, 이제 내가 또 사 학년이 돼서 느껴보니까 이게 일, 이 학년 때는 모든 게 다 새롭잖아. 이게 서울대 딱 와가지고 막 사귄 사람들 막 다 새롭고 저 사람도 똑똑해, 저 사람도 똑똑해 막 이랬는데 이제는 뭐 거의 가족이지, 가족. 어, 패밀리, 패밀리. 어, new face는 전혀 없고 어, 이제 뭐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지. 난 또 이제 일 학년 때 딱 서울대 들어와가지고 팍 느꼈지. 공부는 내 길이 아니다.
어.
내 가방끈 여기서 끝!
이제 삼 학년이고 이제 본과 일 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서로 공부를 어느 정도 하는지 알잖아.
응.
그걸 보면은 아, 나 같은 애가 이거 어떻게 왔을까? 난 모조리야 진짜. 나는 아니야, 난 모조리야.
아니야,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꼭 이렇게 잘하고 있는 애들 있잖아. 나는 못해 이러고 진짜 못하는 애들은 어, 나 정도면 잘하지 이런다니까.
<laughs> 아니야.
너 누구야? 스누 메디슨 아닙니까 여러분?
학교에서 너 중간고사 이때 봐. 이때까지 중간고사 공부해. 이때까지 기말고사 공부해. 딱 정해져 있고 면학 시간 차차차 정해져 있잖아. 근데 지금 와서 큰 틀까지 만들려고 하니까 되게 착잡하고 뭔가 어...
이제 좀 깨달았어?
어, 자기주도 학습이 아니었구나 내가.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목표가 뚜렷하잖아. 주변에 친구들이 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모여있잖아.
맞아.
모여서 다 나 대학 가야지 하고 공부를 하는데 그 이후에는 애들마다 목표가 다 달라.
맞네. 다 달라.
해가지고 내 목표가 거의 나 혼자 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불분명해. 흐릿해서 약간 마음이 좀 불안해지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그 이제 대입병이라는 병이 있어. 이게 이제 대입병에 걸리면 증상이 뭐냐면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어.
응. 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어가지고 과제도 하기 싫고 수업도 가기 싫고 시험도 보기 싫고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어가지고 그거를 좀 극복하려고 집에서 혼자 누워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의사를 한 게 맞나?
음.
그냥 의대를 무사히 졸업할 수 있을까?부터 시작을 해서 의사가 되고 나서도 평생 병원에 있을 텐데 그렇게 사는 게 내가 가장 원했던 삶이 맞나?
음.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많은 대학교 삼 학년 사람인 분들이 이런 고민할 것 같아.
음.
어떻게 살아야 되나? 뭐 그래서 내 친구들은 행시 준비하고 아, 로스쿨 준비하고 그러더라고. 결론은 어떻게든 살겠지? 종착역에 오는 것 같아.
이제 주변의 어른들이 괜히 부담이 되는 거야. 괜히 용돈 더 얹어주고 막 그런 비언어적 반언어적인 행동들이 넌 서울대니까 넌 뭐라도 해낼 거야. 지금 난 너한테 투자하겠어. 약간 이런 게 느껴질 때마다 아, 내가 코로나까지는 아닌데 나 지금 방황 중이고 내가 워낙 또 알지 내 럭비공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난 내가 나중에 뭐가 될지 몰라요. 근데 왜 이렇게 내 미래에 기대를 거나 싶어서 좀 그때 완전 부담이 됐었는데 지금은 뭐 해탈했어요. 자, 여러분, 자, 지금 너무 힘들고 막 막 슬프고 막 그렇죠? 근데 그거 제가 다 겪어보니까 음, 다 지나가요. 음, 다 지나가고 그때만 힘든 건 아니고 지금도 똑같이 힘들고 그러니까 좀 잘 이겨내봅시다. 할 수 있어요. <laughs> 화이팅! 구독, 좋아요 부탁해. 안녕.